안녕하세요. 오늘의 기업 비교 분석 영상, 대한항공 vs 아시아나항공.
안녕하세요. 오픈소스잡 IT 헤드헌터 장철입니다. 오늘은 하늘을 나는 그런 산업업종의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두 개의 또 기업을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한항공이 앞에는 주가 있고요. 그다음에 아시아나항공이 이번에는 주가 뒤에 있죠. 이거는 큰 차이는 없는데 어, 이제 그 사명을 정할 때 주를 뒤에 붙일 것인가 앞에 붙일 것인가 그 차이만 있을 뿐이니까 어, 왜 아시아나항공이 주가 뒤에 붙지? 라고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 계시긴 할 텐데 그렇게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역시 우리 IT 기술 멘토님하고 어, 박대희님 일주일 만에 뵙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그럼 빠르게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는 역시 전체 다 합해서 이십 분 기업 비교 분석을 하는 게 목표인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평가 팔십일 점 구 점 대 칠십사 점 일 점, 그 다음에 현직자 리뷰는 칠십칠 점 사 점 대 칠십구 점 일 점. 네, 어, 저희가 이제 그 전체적으로 이제 비교 분석 영상을 이제 준비하면서 제가 그 데이터적으로 비교를 했을 때 재무평가, 매출액, 영업이익, 사원수 이런 대외적인 어떤 규모는 어, 대한항공이 앞섭니다. 근데 조직문화, 연봉, 근무시간, 커리어, 뭐 경영진의 리더십 이런 것들은 다 아시아나가 앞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세부적으로 한번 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액입니다. 네, 팔조 칠천오백삼십사억 대 사조 천육억. 네, 거의 두 배가 넘네요. 네, 대한항공이 두 배가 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일조 사천억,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은 사조. 네, 그래서 영업이익도 거의 지금 약 삼조 정도, 세 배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고, 사원수는 만 칠천 명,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은 팔천 명, 네, 두 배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대한항공이 그렇게 앞서가고 있는데, 어, 이쯤에서 창립일을 한번 볼게요. 창립일은 대한항공이 천구백육십이 년도입니다. 육십이 년도이고 아시아나항공은 천구백팔십팔 년도, 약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보다 이십육 년 정도 먼저 세워졌습니다. 조직문화 분위기 만족도 네, 칠십육 점 오 점 대 팔십 점 이. 네, 회사의 규모가 대한항공이 앞서지만 이런 세세한 것들은 아시아나항공이 앞서고 있다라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팔십 점 이 점으로 조직문화 분위기 만족도는 아시아나가 앞서고 있습니다. 상사와의 회식 자리, 네, 제일 많은 퍼센티지가 대한항공이 오십오 퍼센트로서 거의 없다. 아시아나항공이 사십구 퍼센트, 근소한 차이로 역시 거의 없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달에 한 번이 아시아나항공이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동소 이야기 비슷하게 한 달에 한 번, 두 번, 한 달에 세 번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평균 연령대는 역시 보시는 바와 같이 삼십 대, 다른 기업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남녀 직원 성비, 네. 어, 이제 승무원이 많은, 스튜어디스가 많은 그런 직종이어서 그런가 봐요. 다른 기업에 비해서 여자가 많다가 많은 퍼센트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이 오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사십팔 퍼센트가 대한항공, 네, 그 다음에 비슷하다, 남자가 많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박대리님은 이제 여성이신데 이런 스튜어디스를 한번 해보실 생각은 예전에 하신 적이 있나요?
네. 이게 보통 직업을 선택할 때 자기 신체나 뭐 외모나 이런 거를 고려하게 되잖아요. 제 몸, 신체나 이런 것들은 스튜어디스에 전혀 맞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네. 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네.
왜냐면 키도 커야 되고 이제 얼굴도 막 단아한 이미지여야 되고 그런 것들이 저랑 안 맞아서 그런 거를 꿈꿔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스튜어디스 분 같은 경우는 이제 신체 조건을 많이 보는 그런 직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네. 혹시 그러면 그 여성분 스튜어디스의 그 신체 조건을 아시나요? 키가 몇 센티미터 정도 된다?
어, 모르겠는데 다들 크시잖아요. 왜냐면 기내에서 물건 같은 거 이제 올리고 내리고 했을 때 보면은 크신 것 같아서 다, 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한 백칠십은 좀 되지 않을까.
아, 네네네.
네.
이것도 이제 아마 평균 신장이 이제 상승을 좀 했겠죠. 그죠? 예, 뭐 예전에만 하더라도 뭐 백육십 대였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백칠십이 좀 넘어야 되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을 할 때 여자가 많습니다. 네. 복장이 자유로운가요? 네. 칼정장이 대한항공이 사십팔 퍼센트 제일 많고, 그 다음이 이제 비즈니스 캐주얼. 네, 아무래도 이제 그 기내에서 또 이렇게 사람들을 그 여행객들을 상대하는 서비스 직업이다 보니까 이런 칼정장, 비즈니스 캐주얼이 좀 많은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의외로 완전 자유도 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자, 승진의 가장 중요한 요소, 네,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역시 성과죠. 대한항공이 삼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인간관계가 오히려 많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삼십이 퍼센트로서 성과와 인간관계가 역시 오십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연차, 네, 고용 근속 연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학벌, 성별 그런 순으로 나와 있습니다. 연봉 복지 만족도 네, 칠십구 점 육 점 대 칠십팔 점 팔 점으로서 약 일 점 정도 아시아나항공이 앞서고 있고요. 대졸 신입 초봉이 약간 좀, 음, 이슈가 있습니다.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에 비해서 약 이때까지 봤을 때 규모나 그런 것들이 약 두 배 정도, 일 점 오 배 정도 큰 거에 비해서 대졸 신입 초봉은 오히려 아시아나항공이 대한항공보다 사천만 원을 넘는 삼백만 원이 넘, 어, 차이가 나는 사천 초반대로서 아시아나항공이 대졸 신입 초봉이 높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시아나항공이 대한항공에 비해서 좀 전반적으로 임직원의 그런 복지나 처우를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네, 그렇게 어, 생각이 듭니다.
연봉 인상률, 네, 역시 제일 많은 퍼센티지가 어, 아시아나항공, 대한항공 둘 다 높은 연봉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오 퍼센트 미만으로서 네, 작습니다. 육십칠 퍼센트, 칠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 이십구, 이십사. 네. 성과급 수준은 어느 정도인가요? 네. 없다가 제일 많은 퍼센티지가 아시아나항공이 오십이 퍼센트, 네, 백 퍼센트 미만이 오십이 퍼센트로서 대한항공이 제일 많습니다. 대졸 신입 초봉은 아시아나항공이 좀 많은데 성과급 수준이 또 없는 퍼센티지는 참고로 아시아나가 좀 높네요. 네, 이건 약간 좀 의아한 면인 것 같습니다. 네, 나름 이게 성과급도 잘 나올 것 같은데 없다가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삼백 퍼센트 이상은 음, 낮은 수치이긴 하지만 오 퍼센트, 사 퍼센트로서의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성과급은 몇 번 지급이 되나요? 네, 역시 또 의아한 수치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의 성과급이 아예 없대. 예, 육십육 퍼센트. 그리고 어, 연 일 회가 사십사 퍼센트로서 대한항공이 있습니다. 멘토님 이거 보셨을 적에 어, 성과급이 좀 없다가 육십육 퍼센트인데 혹시 좀 뭐 알고 계시는 내용이 좀 있으실까요? 하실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
네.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항공사에서 성과급을 주기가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요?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대한항공의 연 일 회는 그러면 사십사 퍼센트인데 이건 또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면?
그러게요. 이거는 <laughs> 전혀.
그렇죠.
네.
네. 저희가 나중에 한번 이것들은 이제 좀 더 조사를 해서 나중에 이렇게 댓글로나 아니면 데이터로 예, 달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상여금이 지급이 되나요? 정기적 지급이 팔십에서 팔십사 퍼센트. 네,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어, 이제 그 외적으로서 좀 약간 차이를 많이 보이는 게 비정기적 지급이 아예 없어요. 아시아나항공은. 근데 대한항공은 십칠 퍼센트. 전혀 없다가 또 십육 퍼센트. 삼 퍼센트는 대한항공. 네, 그래서 약간 좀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게 성과급이나 상여급 이런 거에 있어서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게 아시아나항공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한 만큼의 연봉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나요? 네. 적당하다가 아시아나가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고르게 분포를 하고 있는데 대한항공이 기대 이상이다, 적당하다, 조금 아쉽다, 턱없이 부족하다가 삼 퍼센트, 아시아나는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역시 이것들도 봤을 때 적당하다가 오십 퍼센트인 거에 비해서 또 턱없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직무가 삼십삼 퍼센트 네, 정도 됩니다. 뭐랄까요? 아시아나항공이 좀 약간 그런 측면에 있어서 좀 뭐랄까, 좀, 음, 이런 걸 뭐라고 하죠? 양극화 현상을 보인다? 네, 그렇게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무공간과 휴게공간들 시설 환경에 만족을 하나요? 네, 좀 낮은 수치인 것 같아요. 육십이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멘토님하고 박대리님, 이거는 왜 이렇게 음, 높은 수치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보통 기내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지 않을까요?
아, 네네네.
저 개인적인 그냥 생각으로.
아, 그렇죠.
네,
비행기 안에 그 좁은 공간 내에서 네, 일을 하다 보니까 식사하는 거라든지, 제가 어떻게 이렇게 티비에서 얼핏 봤는데 그 스튜어디스 분, 남자분인가요?
그쵸. 네, 맞아요.
여성분이 이렇게 서서 식사하는 걸 봤는데 그런 것도 좀 보여지긴 했었습니다.
음,
멘토님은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그래, 아무래도 이제 그 작은, 그죠? 그 기내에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무 시간 휴가 만족도 네, 팔십일 점 팔 대 칠십구 점 일, 어, 근소한 차이네요. 결국 네, 이 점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데, 업무가 끝나면 상사 눈치 안 보고 바로 퇴근할 수 있나요? 칠십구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이거에 대해서는 좀 저도 좀 약간 좀 부러워하는 게 있습니다. 사실상. 네. 스튜어디스 분들은 이제 어, 직무상, 업무상 해외로 나가지 않습니까? 그죠? 예. 해외로 나갔을 때 이제 그 다음에 바로 돌아오지 않으면 어떤 그런 휴가 시간이 그곳에서 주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스튜어디스 분들이나 스튜어드분한테 좀 이렇게 부러워하는, 네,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박 대리님은 그 비행기 타신 지 얼마 되셨어요?
어, 제가 딱 코로나 터졌을 때 세부 갔었거든요.
네.
그때 대한항공 타고 갔었거든요. 그때 이제 아이랑 같이 갔었는데 아기 침대도 해주시고 하셨었는데 그때 되게 좋았던 기억이 많이 남았어요.
아, 그게 어떤 항공인가요?
비행기에서. 대한항공이요. 네.
대한항공. 우리 멘토님은 어, 비행기 타신 지 얼마 되신 것 같아요?
음, 한 사 년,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사 년, 오 년? 네. 어, 우리 오픈소스잡도 빨리 더 어, 향상을 해서 저희가 이제 제주도 워크샵을 갈 수 있기를 어, 이 시간을 빌어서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자, 출퇴근이 자유로운가요? 네, 정해진 시간 육십이 퍼센트, 육십삼 퍼센트, 유연근무제가 이십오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재택근무가 또 아예 없습니다. 네, 재택근무가 아시아나항공은 아예 없어요. 그 전반적으로 지금 수치를 봤을 때 아시아나항공이 영 퍼센트인 항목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그것이 좋든 나쁘든 간에 영 퍼센트 항목이 좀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근 얼마나 하세요? 야근이 뭐죠? 사십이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주 일, 이 회 삼십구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주 삼 회 십육, 구, 주 사 회 삼에서 이 퍼센트. 예, 야근에 대한 비율이었습니다.
초과 근무 수당이 있나요? 당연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직무 특성상 법정 수당이 있다 육십육 퍼센트, 칠십육 퍼센트, 교통비 식대만이 칠십칠, 팔인데 없다도 꽤 많이 있습니다. 네, 포괄적 임금제라고 하죠, 요즘에. 그 포괄적 임금제로서 아예 수당이나 그런 것들이 연봉이 다 합산이 돼서 나오는, 네, 없다가 십칠, 십육 퍼센트로서 나름 그래도 적지 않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편으로 이어집니다.